자, 우리 주일 예배 우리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고백, 신앙 고백 함께 드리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 예수께로 가면 우리 찬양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부르셨어요. 아멘. 자, 우리 함께 이 시간 대표로 우리 부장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많이 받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난 주간은 우리나라의 고유 명절인 설날이었습니다. 어른들께 세배도 하고 인사도 하는 우리나라의 귀중한 명절이지만 그 명절이 명절답지 못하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코로나19가 속히 물러가서 예전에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때 우리가 잘 깨닫지 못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소중한 것들을 우리가 이제 다시 깨닫게 되었으니 하나님, 이제 그곳으로 속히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또 이제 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시는 손길 위에 함께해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셨사오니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마음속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성경 봉독과 말씀 선포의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까지 우리 다 같이 있는 친구들은 성경을 펴셔서 자꾸 봐야 돼요. 책에 그 길이 든다고 그러죠? 어르신들 말이.
또 자기 손가락 그걸로 찾아보는 게 참 중요해요. 자, 우리 한번 다 찾아놓은 것 같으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요한복음 11장 25, 26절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제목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생명이신 예수님. 다시 한번요. 시작! 생명이신 예수님. 네, 오늘은 예수님의 어떠한 능력을 보려고 하는 건지 딱 제목에 나오죠? 네, 바로 예수님은 생명이시구나. 생명의 근원이 되시겠구나. 자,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니까 지도에 보니까 예루살렘 그리고 밑에 베다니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알려고 하는 곳은 베다니, 바로 베다니에서 벌어졌던 성경의 사건이에요. 자, 그림을 보니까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누가 누워있어요. 그렇죠? 누워있고 두 여인이 슬프게 있어요. 자, 어떤 상황이냐면 바로 죽을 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오빠가 죽어가고 있어. 어떻게 하지? 네, 마리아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르다도 너무 걱정이 돼서 빨리 어떻게 해야 될까? 조치를 취해와야 될 텐데. 자, 그리고 이들이 찾은 것은 바로 예수님이었죠. 예수님이 이곳에 계시기만 했었더라면 오빠의 병은 나을 수 있을 텐데 하면서 오빠가 나을 수 있게끔 누구를 부르기 시작해요. 이제 예수님을 불러주세요 하고 요청합니다. 지금 우리 오빠가 이런 상황이 있고요. 나사로 오빠가 지금 곧 죽을 것 같아요. 빨리 예수님을 찾아서 예수님을 빨리 오시라고 요청해 주세요. 자, 이 말을 듣고서 이분이 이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갑니다. 예수님, 예수님! 지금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 그 형제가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예수님 빨리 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어때요? 보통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나랑 친하고 되게 사랑하는 그 나사로 형제가 죽어가고 있다면 그래요? 빨리 갑시다. 이럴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말했냐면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그리고서 어떻게 되냐면 이곳에서 곧바로 가신 게 아니라 무려 2시간 뒤에? 아니에요. 20시간 뒤에? 아니죠. 이틀 뒤에 나사로를 보러 떠나셨대요. 아니, 급하게 가서 치료해도 모자랄 판에 이틀이나 뒤에 가셨대요. 저 아리송한 말씀을 하시고서. 자, 어떻게 됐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예수님이 빨리 오셔야 될 텐데 하면서 울면서 마리아, 마르다 이 자매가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됐어요? 아까 말했듯이 하루, 이틀, 그리고 어떻게 됐죠? 나사로는 결국 죽었습니다. 나사로는 그 병을 이기지 못하고 죽었고 결국 마르다와 마리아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하게 됐네요. 자, 우리는 우리 한국이나 이런 데는 사람이 죽으면 이렇게 땅에다가 묻고 이렇게, 그쵸? 묘지를 이렇게 만들죠, 그쵸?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어떤 풍습이 있냐면은 사람을 죽으면은 저런 동굴에다가 넣고 시신을 넣고서 돌로 이렇게 막는 그런 풍습이 있어요. 그래서 바로 마리아와 마르다도 자신의 사랑하는 오빠 나사로를 그 동굴에다가 묻고 넣고 돌을 닫았습니다. 너무너무 슬퍼 보이죠? 그렇죠? 많은 사람들도 같이 함께 그 슬픔에 같이 함께 동참했어요. 자, 마르다에게 누가 얘기를 하네요. 예수님이 오고 계세요. 자, 예수님 앞에 나타난 마르다. 예수님께서는 잘 지냈느냐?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예수님이 늦게 오셔서 기도를 안 해주셔서 살리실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오빠는 죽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아리송한 대답을 하세요, 항상.
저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요. 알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있다고요. 근데 지금 뭐가 중요한 거냐? 나사로 오빠는 죽었다는 거. 그거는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슬픈 상황에서 그 복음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서 예수님에게 다시 갑니다. 예수님께서 어디에 가자고 하셨냐면 너무 슬펐던 이야기들을 계속 나누고 있는 거죠. 자, 예수님의 눈동자가 어땠어요? 잘 안 보이지만 예수님의 눈동자에 물기가 그려져 있어요. 바로 너무너무 슬퍼하고 있는 이들의 이야기를 계속 듣다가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예수님도 슬퍼지셨어요. 예수님이 성경에 울었다는 표현이 몇 군데 나올까? 몇 군데 나오게? 세 군데 나오는데 그 중에 한 군데가 오늘 바로 여기에요. 예수님이 너무 슬퍼지셨대요. 이들의 모습을 보고. 맞아요. 너무 슬퍼요. 저희도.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묻혀있는 이 무덤에 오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죽은 지 며칠이 지났냐면은 바로 며칠이 지났어요? 4일이나 지났대요. 나흘. 여러분, 죽어서 4일이 지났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당시에 아주 꽁꽁 얼린 그런 시설도 있을 리가 만무했고요. 그렇죠? 분명히 나사로의 시신은 분명히 냄새가 나고 썩어가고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어서 돌을 옮겨라. 당황스러웠겠죠. 죽은 지 4일이나 지나 냄새가 심하게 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도 이들은 예수님의 말을 순종해요. 자, 돌을 옮겼어요. 어? 그 냄새. 예수님께서는 뭘 하시냐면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한테 기도를 드리고 이제 명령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자, 여러분 어때요? 죽은 지 4일이나 됐고, 그리고 그 4일이 된 시체에게 말을 걸고 있어요. 그렇죠? 그것도 나오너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참 당황스러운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 그 죽어있던 나사로가 깨어나서 걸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들에게는 어땠을까요? 죽어서 100% 죽었고 더 이상 희망이 없었어요. 나사로에 대해서는. 근데 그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서 걸어 나오기 시작하는 모습. 이들에게는, 이 나사로의 가족에게는 너무나 놀라운 사건이고, 이것을 경험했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을 다시 볼 수밖에 없었던 위대한 사건이었던 거예요. 아니, 이 사람이 누군데 이 정도의 일을 하는 거야 도대체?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이 사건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예요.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보면은 사람을 살리는 사건이 몇 개 나오죠, 그렇죠? 한 세 가지 정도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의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이 놀라운 이 기적에 대한 사건을 보고서 놀랍다 놀랍다만 알면은 그거는 이제 유치원생, 놀랍다 신기하다. 유치원생. 우리 초등학생들은 뭘 깨달아야 되냐면 예수님이 왜 이것을 보여주셨을까? 이것을 깨달아야 돼요. 바로 그 내용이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예수님은 바로 부활의 예수님이고 생명의 예수님인 것을 보여주시고, 끝내 무슨 사건으로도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그 십자가의 그 사건에서도 결국 계속 얘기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바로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 생명의 죽음과 부활이 가능하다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아, 예수님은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그것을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꿈을 우리가 갖게 된 거죠. 자, 여러분, 그 예수님을 누구의 예수님이에요? 저 멀리 있는 친구의 예수님이 아니고 바로 우리 예수님으로 고백하는 게 그게 중요해요. 알겠죠? 우리 옆에 친구들 보면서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시래 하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친구들하고, 야, 예수님은 생명이고 부활이시래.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니, 뭐 저렇게까지 그래 하지 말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중요해요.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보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나사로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다 한번 깨달아 봅니다. 예수님을 먼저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들이 몸과 마음이 아플 때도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으로 힘들 때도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또 기억하면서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드리는 우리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아멘. 이 시간 우리 헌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 그냥 나오지 않고 또 주님께 드릴 헌금을 또 준비해서 또 마음을 또 담아서 주님께 드렸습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이 주님께 드린 이 헌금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마다 주의 복음의 역사들이 또 주의 복음의 사역들에 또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드린 친구들에게 크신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인 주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